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아파트 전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리 인창동에 있는 대형 아파트로서 현대홈타운 아파트입니다. 전세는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보증금은 오억 오천만 원이고 거실이 확장되어 있습니다. 남서향입니다. 방이 세 개고 욕실이 두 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에는 육팔호선 동구릉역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전용 면적은 백이십이 점 구이 제곱미터고 공급 면적은 백육십 점 이오 제곱미터입니다. 실거래가 그래프입니다. 우상향으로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증가 추세에 있었으나 현재는 아파트 시세가 조정 중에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매매 시세는 부동산 원 가격은 구억 천에서 구억 구천육백만 원, 현재 매물 나와 있는 것은 매매가 십일억 오천만 원 나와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오억 육천만 원에서 육억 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분포는 오억 오천에서 육억입니다. 현재 매물은 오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저렴하죠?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도면상으로 방이 네 개나 실제 확장을 하는 과정에서 방 세 개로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말일 이후에 입주가 가능합니다. 권리상으로 근저당 등은 선순위를 확인한 후에 계약이 되겠으며 등기사항증명서 또한 확인을 하겠습니다. 현재 국세지방세는 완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전용 면적은 백이십이 점 구이 제곱미터입니다. 총 세대는 오백구십팔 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준공은 이천이 년도 준공된 아파트입니다. 층수는 이십오 층까지 되어 있고 건축물 대장상 주차는 육백삼십일 대입니다. 엘리베이터는 동당 한 개씩 있습니다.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입구입니다. 높이가 이 점 이 미터 제한 높이입니다. 토지정보입니다. 국토이용 법률로서 삼 종 주거지역이고 다른 법령으로는 상대보호구역 과밀억제권역입니다. 도로는 서로 각지 접하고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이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주변 환경을 보겠습니다. 교육시설입니다. 관리 초소입니다. 도로는 북부간선도로와 수도권 제일순환도로를 가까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집입니다. 운동시설입니다. 현재 아파트의 위치입니다. 인창동 오백팔 번지입니다. 학교는 동구중학교, 도농고등학교, 인창중학교, 인창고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세는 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 좋은 전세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대단지 아파트 전세를 구하고 출퇴근이 편리한 아파트 전세를 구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